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대구교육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과 희망, 행복을 가꾸는 대구 행복교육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제육 회 대구 진학진로 박람회가 열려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유익한 정보의 장이 됐습니다. 대구예술영재교육원 합주단이 협주곡의 밤 공연으로 빛나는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대구 영어 토크 콘서트 톡톡 학생운영위원회 발대식이 열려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젝트인 영어 토크 콘서트 개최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국민대통합위원회 주최로 청소년들의 언어문화 개선을 위한 청소년 원탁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수시 모집 전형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대구시교육청이 수시 합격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진학진로 탐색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성황리에 열린 진학진로 박람회 현장, 김효진 리포터가 전합니다.
제육 회 대구 진학진로 박람회가 수시 합격을 위한 나의 길 찾기를 주제로 지난 십팔 일부터 양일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수시 전형의 비중이 커짐에 따라 이천십육 학년도 입시를 앞둔 학생들과 학부모, 교사 만여 명이 박람회장을 찾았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전국 오십육 개 대학이 동참해 총 열 개의 주제관에서 대학별 전형 정보를 제공하고 일대일 맞춤 상담을 실시했습니다.
올해 제육 회 진학진로 박람회 특징은 어, 관별로 내실화를 기하려고 노력하였고요. 이수증 발부에 있어서 좀 더 충실하게 학생부에 기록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어, 토크 콘서트라는 걸 만들어서 진학에 의문나는 사항, 사항들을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가 질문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입학사정관 상담관, 대학 전형 상담관, 수시 상담관 등을 비롯해 특히 올해는 토크 콘서트관이 새롭게 마련되면서 입학사정관과 입시 전문가의 진학 진로에 대한 강의와 질의응답을 통해 학생과 학부모의 궁금한 점을 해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이번 박람회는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정보를 얻는 데 그치지 않고 전형 요강을 이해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도록 하는 데 중점을 뒀는데요.
참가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의 전형 요강을 직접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는 활동지를 마련해 자신에게 맞는 전형을 찾아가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 저는 수시로 대학을 가고 싶어서 오게 되었는데, 저는 그래서 멘토 멘티가 제일 이, 흥미롭고 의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저는 멘토분한테 수시로 가는 방법 중에서 논술 방법을 설명을 들었고요. 또 자소서 쓰는 방법을 설명을 들었는데, 이제 자소서 쓸 때 학생부 전에 어떻게 적혀 있고 그거를 이제 의미 있게 풀어나가서 왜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거를 그렇게 적어야 된다고 해주셔서 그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요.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육 학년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육 년 동안, 구 년, 십이 년 동안 준비한 거를 이 박람회를 통해 가지고 와서 어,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를 먼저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과에 대한 정확한 상담도 가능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현실적인 문제를, 답답했던 문제들을 이 박람회 통해서 풀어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논술 적성관, 개별 면접관, 대학 전공 체험관에서는 논술과 구술 면접, 학과 전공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해 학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박람회가 학생들이 진로와 적성에 맞는 대학을 선택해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맞춤형 진로 진학 지원이 확대되길 기대합니다. 대구 행복교육뉴스 김혜진입니다.
대구예술영재교육원 합주단이 협주곡의 밤 공연으로 빛나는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대구예술영재교육원 오케스트라가 지난 이십일일 대구학생문화센터에서 제칠 회 협주곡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바이올린의 조아라 양을 비롯한 유스 오케스트라 소속 단원 열한 명의 협연으로 신예들의 눈부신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대구예술영재교육원은 이천오 년 개원해 지금까지 음악, 미술 분야 천백여 명의 영재를 키워낸 최고의 예술영재교육기관이며 오케스트라는 개원과 함께 창설돼 매년 정기 연주회와 특별 연주회를 열고 있습니다. 대구예술영재교육원은 문화예술의 중심도시 대구의 미래를 짊어질 예술영재들의 재능을 조기에 발굴해 싹틔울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대구 영어 토크 콘서트 톡톡 학생운영위원회 발대식이 십일일 대구 글로벌 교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오 대구 영어 토크 콘서트 톡톡은 지역 고등학생들의 창의력, 기획력, 아이티 기술력, 발표력 및 영어 의사소통 능력 등의 역량을 신장시키기 위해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대규모 영어 토크 콘서트입니다. 학생들이 주요 연사 및 청중으로 참여하게 되는 이 행사는 학생 주도적 기획으로 오는 시월 이십사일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 대강당에서 개최될 계획입니다. 이번 학생 운영위원 모집에는 총 이백이십 명이 지원해 쉰세 명이 선정됐으며 선정된 학생들은 기획부, 영상부, 홍보부, 기술부로 나눠 행사명부터 토크 주제, 연사 선정, 홍보자료 제작 등 행사 전반을 기획 운영하게 됩니다. 또한 학생운영위원회는 앞으로 원어민 교사 및 영어 교사들의 지원을 받아 학생 연사 코칭을 위한 아카데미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교육 실현, 인문소양교육 활성화 사업과 연계해 영어 토크 콘서트가 대구 지역의 영어교육 활력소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대통합위원회 주최로 청소년들의 언어문화 개선을 위한 청소년 원탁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청소년의 말문화 개선을 위한 고마워요 캠페인의 하나인 영남권 청소년 백인 원탁 토론회가 이십삼 일 계명문화대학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우리가 쓰는 언어의 차별화 문제, 청소년 언어 사용 실태, 바른 언어 문화 형성 등 세 개의 토론 주제에 맞춰 참가자 모두가 자신의 의견을 내고 의사 결정 과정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언어의 정체성 회복에 필요한 청소년 언어의식의 지표를 마련하고 그 과제와 아이디어를 도출해 나가며 스스로 말문화 개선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국민대통합위원회에서는 청소년 누구나 참여하고 공감할 수 있는 언어폭력 및 말문화 개선을 위한 공모전을 열어 유씨씨 동영상, 글짓기, 포스터 등 학생들의 작품을 팔월 십육일까지 신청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구교육의 주요 일정과 행사를 안내해드리는 행복톡톡 소식입니다. 이천십오 대구 영어 토크 콘서트 톡톡 아카데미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참가 희망고등학생 백 명을 모집하며 대구 글로벌교육센터 홈페이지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오 대구의 책 독서체험 행사가 연중 실시됩니다. 박재규 작가의 위로의 그림책 선정도서를 읽은 시민과 북클럽 회원을 대상으로 하며 아홉 개 대구광역 시립도서관에서 독후 감상문과 독서 유씨씨, 독서 사진 등을 공모합니다. 이상으로 대구 행복교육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